예전에 문제 풀이 할 때는 이걸 조합 형태로 쪼개서 풀이를 보통 했었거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이거 F 적기가 좀 기니까 그냥 숫자로 표현을 할게. 에프 원을 그냥 일이다 라고 표현할게. 그러니까 일 등호 있고 이 등호 있고 삼 등호 없고, 얘를 지금 풀어서 쓸 거면 다 이런 관계가 되든지 등호를 하나씩 넣어주자고. 더하기
일 더는 이는 삼 크다.
이런 경우이거나
아, 달라지죠. 이는 는 삼은 사보다 작다. 이거나
아니면 둘 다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많아도 필요하면 해야지. 이렇게 보면 모든 경우를 표현한 거잖아.
네.
맞죠?
네.
그 다음에 다르게 표현할 거면 얘를 왠지 여기 등호만 적어주면 될 것 같으니까 일, 이, 삼, 사.
이하 사건은 뭐야? 어,
여기서 뭐를 빼주면 될 것 같아?
등호를 빼주면 되죠.
원래 둘 다 표현이 가능해. 그럼 여기에 맞게 기호를 한번 적어보죠. 이 경우는 몇 가지 있을까?
무슨 경우?
이거를 만족하는 경우.
그...
모르지?
알아요.
알기는.
일, 이, 삼, 사, 오, 오, 피, 사요.
순서가 있잖아.
아, 어, 어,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 고르면.
아, 맞다.
맞기는. 이거는
걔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왜?
일은 이는
몇 개를 고르면 돼?
세 가지는 그런
오, 그러면 오십삼이네.
이런.
같이 써먹을 거야. 제일 작은 거 얘들은 같이 쓰겠대.
네.
얘는?
오십삼.
얘는
계산해. 이씨, 오씨죠, 오씨죠.
오십이지. 얘를 더하면 답이야. 근데 이렇게 풀 거면 얘는 뭐가 돼?
걔는 일, 이, 삼, 사, 오, 에이치, 사요.
얘는
걔는 오, 에이치, 삼이겠죠.
얘는 더하고 더하고 더하면 답이고, 얘는 빼면 답이고.
네.
확인. 계산해봐. 보자. 오지사는 오, 십, 십, 십.
오, 사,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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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오.
오이지사는
구, C, 팔, C, 사 플러스 칠, C, 삼, 팔, 칠, 육, 오, 이백, 오에 없어지면 하나가 사라지면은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 칠십, 삼십오,
빼기 팔,
십, 삼십, 삼십오죠.
칠십에서 삼십오 빼니까